여러분 인생에 있어서 잊지 못할 의미 있는 날들은 언제입니까? 질문이 너무 거창합니까? 여러분이 기억하고 있는 여러분의 기념일들은 어떤 날들이 있습니까? 네, 살아가다 보니까 점점 기억해야 될 날들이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어릴 때는 자기 생일, 네, 이게 제일 중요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점점 지나다 보니까 이제는 부모님 생일도 챙겨야 되고요. 결혼하고 나서 아이를 낳고 보니까 가정을 이루는 자녀들 생일도 챙겨야 되고요. 배우자의 생일, 결혼기념일, 뭐 연애를 할 때는 그렇죠. 뭐 만난 지 백 일, 이백 일, 공부하는 친구들 수능 연합고사 아니면 저기 뭐 provincial 뭐 백 일 전 <laughs> 챙겨야 될 게 되게 되게 많습니다. 그죠? 생일만 중요합니까? 어디? 아이들 자라가면서 아이들 학교 입학하던 날, 중학교 졸업하던 날, 대학 들어가던 날, 첫 직장 잡았던 때, 첫 월급 받았던 때, 신앙생활하면서 세례받았던 날, 네. 한국의 남자들 같은 경우는 군대 입대한 날, 제대한 날, 네, 아직도 군번을 외우고 있는 분들이 많지요. 수십 년 지나도. 많은 사람들이 그런 특별한 날들, 의미 있는 그 날들을 기억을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기념합니다. 어떤 때는 사랑하는 가족을 보낸 날도 우리가 기억을 할 때 있죠. 추모를 하고 그렇게 합니다. 그런 의미 있는 날들을 위해서 어떤 때는 우리가 사진을 찍기도 하고요. 어디를 가서 기념품을 사기도 하고요. 지난번에 우리 영어권 성도님 중에 한 분이 상을 당했었잖아요. 그때 이제 우리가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어, 장례식을 치르고 난 다음에 어, fundraising을 해가지고 그것을 가지고 고인이 평소에 관심을 가졌던 분야 그런 기관에다가 뭐 기부를 하기도 한답니다. 그러니까 다양한 형태로 그 사람을 혹은 그 날을 그 사건을 기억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행동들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의미 있는 것 같아요. 참 좋은 것 같아요. 성경을 읽다 보면 신앙의 인물들이 하나님을 만났을 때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한 이후에 그것을 기억하기 위해서 어떤 특별한 징표를, 그 증거를 의도적으로 만드는 것들이 종종 나타납니다. 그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 가나안 들어갈 때 요단을 건넌 다음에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돌을 돌무더기를 쌓았잖아요. 열두 개. 그런 것들 있었죠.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서는요, 야곱이 하나님을 만난 다음에 서원한 것이 나와 있습니다. 맹세를 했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에게 특별한 약속을 한 겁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야곱은 브엘세바를 떠나서 지도 볼까요? 제일 남쪽 아래쪽에 있습니다. 보시면 저기 있는 이스라엘의 제일 남쪽에 있거든요. 브엘세바. 여기를 떠나서 저 위쪽에 있는 하란으로 가는 중이었습니다. 브엘세바에서 하란까지가 한 팔백 킬로미터 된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먼 거리입니다. 그죠? 당시에 교통편이 안 좋았으니까 뭐, 뭐 말이든 낙타를 타든 그 짐승을 타고 가든지 아니면 심지어 걸어갔을 수도 있으니까 만약에 걸어갔다 치면 한 한 달이 넘어 걸릴 만큼 굉장히 먼 거리였습니다. 가는 도중에 브엘세바에서 지금 베델로 이름이 되어 있는 사해 옆에 있는 원래 이름은 루스라는 곳에서 야곱이 잠을 자게 되었더랍니다. 이 루스만 해도 여러분 이렇게 지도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브엘세바에서부터 한 구십육 킬로미터, 약 백 킬로미터 가까이 떨어진 그런 동네였더랍니다. 야곱이 어떻게 거기를 갔는지 모르겠습니다. 말을 타고 갔는지 아니면 걸어갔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하루 만에 갈 거리는 아니었단 얘기죠. 며칠 만에 루스에 도착해서 잠을 자게 되었는데, 같이 당시에는 보통 사람들이 잠을 잘 때 그 마을에 찾아가면 사람들이 인심이 좋았더랍니다. 그래서 여행자를 보통 자기 집으로 초대를 해서 재워줬습니다. 근데 야곱은 어떤 사람의 집에 가지 않고 지금 어, 하늘을 보고 별을 보고 잠을 자야 되는 야외 취침을 하게 된 겁니다. 그죠? 왜 그랬는지 우리가 알지는 못하겠습니다. 형이 혹시 자기를 쫓아와서 죽일까 싶어서 마을로 못 갔는지, 아니면 하란까지 갈 길이 머니까 최대한 갈 때까지 가고 나는 홀몸이니 그냥 들판에서 잠을 자도 되라고 생각하고 갔는지 알지는 못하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야곱이 지금 이 하란, 이 루스에서 그냥 들판에서 아마 잠을 자, 사람이 사는 인가와 떨어진 곳, 예, 외딴, 외딴 곳에서 잠을 자게 되었습니다. 당시에 이 야곱의 상황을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단어가 뭐가 있을까요? 저는 생각해보니까 처량하다는 단어가 생각납니다. 처량함. 네, 청승? 네, 뭐 청승 맞다도 가능하겠지만 좀 약간 비참하고 처량하고 그런 것 같아요, 느낌이. 며칠 전만 해도 어머니의 사랑을 듬뿍 받으면서 집에서 살았잖아요. 야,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어서 장막에 거했더라 했잖아요. 자기의 그 프라이빗 스페이스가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잠잘 곳이 있었고 어머니가 요리해준 혹은 자기가 요리해서 먹을 수 있는 음식들이 풍성했고요.
무엇보다 자기가 평생에 꿈꿔왔던 아버지로부터의 장자의 축복을 받아내어서 성공적이었다고 말을 할 수 있는데, 그 이상한 형이, <laughs> 제가 동생이라서 그래요. 형이 그 결과에 승복 못하고 갑자기 성질을 버럭버럭 내더니 아빠 죽으면 너도 죽여버릴 거야 라고 형제지간에 칼부림을 하겠다고 덤비니 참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지금 편안한 집을 떠나서 와야 되는 상황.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결코 하룻밤이 아니라 며칠에 걸려서 지금 와서 계속 불편한 잠을 자고 길거리에서 잠을 자야 되는 상황이 되었으니 정말 처량한 신세가 된 건 맞습니다. 그 밤에 하나님께서 야곱을 찾아오셨습니다. 한 꿈을 꿨는데 땅에서부터 하늘까지 닿는 긴 사다리가 나타났습니다. 주의 천사들이 거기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었고요. 사다리 제일 위에 하나님께서 서서 야곱을 향하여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 볼까요? 나는 여호와니 너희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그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내 땅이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많아질 것이라. 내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갈 것이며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라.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내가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이루기까지, 다 이루기까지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아멘. 여러분, 사실 이 말이 아멘 하기에 너무 부담스러운 말 아닙니까? 이해되십니까? 야곱이 잠자다가 하나님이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이 말씀을 이해할 수 있었을까요? 곰곰이 생각해보면 이건 정말 아멘 하기에는 큰 믿음을 요구하는 정말 상상하지 못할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일방적인 선포인 거죠. 동시에 그러니까 비현실적인 하나님의 축복의 선포이면서 동시에 비현실을 현실로 만들어내시겠다는 하나님의 은혜의 약속이기도 하죠. 하나님께서 야곱을 아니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자기 자신을 뭐, 누구라고 소개합니까? 나는 여호와라 말씀을 하십니다. 여호와라는 단어는 나중에 출애굽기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그 뜻을 설명하지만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라고 말씀을 하신 다음에 그 다음 뭐예요? 아브라함의 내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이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브라함과 이삭으로 내어오릅니다. 저희 집안의 이야기를 하면 저희 아버지가 있고요, 저희 형님이 있고요, 그리고 그 집에 큰아들이 있습니다. 이게 장손의 계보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차남이 되다 보니 형을 별로 <laughs> 네, 아까 형이 이랬는데 야곱이 꿈꿨던 게 뭐예요? 장자권이잖아요. 근데 지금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나타나서 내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그리고 너. 지금 하나님이 야곱을 그 아브라함 가문의 장자로 인정을 하시는 겁니다. 이 야곱이 꿈꿨던 그 장자권의 축복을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네 조상부터 믿었던 그 하나님이 바로 내가 너의 하나님이 맞다라고 말씀한 거죠. 은혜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말씀하시는 겁니다. 지금 야곱의 나이가 보통 일반적으로 한 칠십, 한 육 세쯤 된 걸로 우리가 보통 예상을 하거든요. 독신이었습니다. 네, 아직도 즉, 그 결혼 못 하신 분들 희망이 있어요. 칠십육 세의 독신이었어요. 자기 형은 사십 세에 이미 장가 갔거든요. 근데 자기는 지금 계속 지금 수십 년을 장가를 안 가고 있는 상태 아닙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뭐래요? 너와 내 자손에게, 있지도 않는 후손을 언급하시면서 내가 너와 내 자손에게 이 땅을 줄게. 너와 내 자손의 땅의 티끌과 같이 말해요. 여러분, 이 굉장히 친숙한 표현 아닙니까? 아브라함이 하시는 말씀이잖아요. 하늘의 별과 같이, 땅의 모래같이. 이 축복을 아브라함은 백 세의 이삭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이루시고 지금 야곱을 통하여 그 약속을 다시금 컨펌해 주시는 거예요. 내가 이루어내겠다. 동서남북 사방팔방으로 자손들이 흩어질 것이며 천하 모든 민족들이 너와 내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야. 너희들이 나의 복을 나눠주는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될 것이야. 아멘 아닙니까 이거? 정말 상상하지 못할 놀라운 계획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이 못 믿을 만한 이 놀라운 계획을 하시면서 이것을 반드시 이루겠다, 여호와의 열심히 이것을 이뤄내겠다는 것을 보장하시기 위해서 뭐라고? 내가 너와 이 약속이 성취될 때까지 똑 붙어 있었게. 지금까지 야곱은 하나님이 자기 밑에 계시다는 것을 인식 못하고 자기 마음대로 붙잡기 위해서 살았는데, 내가 네가 믿지 못할, 상상하지 못할 크고 놀라운 축복을 이루어주기 위해서 내가 네 곁에 딱 붙어 있을게. 너와 함께하며 너를 지키며 너를 반드시 이 땅으로 이끌어오며 너의 지경이 넓어져서 사방팔방으로 퍼져나가는 그것을 이룰 때까지 내가 네 곁에서 너와 함께 해줄게라고 약속을 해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생명의 위협을 받는 상황이었잖아요.
우리 그냥 드라마나 아니면 우리가 상식적으로 이해하기 쉽게 하려면 사업하다가 쫄딱 망한 겁니다. 부도나고 다 날아갔고요. 그 다음에 빗장들 쫓아오고요. 가족들이 자기를 핍박하는 겁니다. 형제지간에 칼부림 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집 떠난 겁니다. 처량 정도가 비참한 거죠. 쫄딱 망한 그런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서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임마누엘의 은혜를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선포를 해주시는 그 장면입니다. 하나님 없이 살던 야곱이 그제서야 내가 하나님의 얼굴 앞에서, 하나님 임재 앞에서 살아가는 존재라는 사실을 인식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십팔 장을 읽으시면서 여러분, 우리가 무덤덤해질 수가 없을 수 있습니다. 야곱만 이런 것이 아니라 저나 여러분, 우리가 원하지 않지만 살아가면서 우리 중에 누구라도 루스로 내몰릴 수 있는 상황에 처할 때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불행히도. 누가 우리의 내일을 장담합니까? 야곱이 알았습니까? 상황이 이리 될 줄? 누구라도 아무도 내 곁에 없는 것 같은 그런 상황, 내가 계획했던 모든 것들이 다 헝클어져 버리는 그런 엉망진창이 되어버린 내 상황, 남들은 다 하는 것 나만 하지 못하는 것 같은 억울한 상황, 네, 그런 처량, 처량한 상황에 우리가 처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성경이 오늘 우리에게 하신 말씀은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 상황에도 모든 사람이 나를 떠나, 시편에 있는 표현처럼 내 부모가 설령 너를 떠난다 버린다 할지라도 나는 너와 함께 있어줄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야곱의 조건 아니라니까요. 하나님 편에서 부어주시는 일방적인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래서 야곱이 잠을 깨고 난 다음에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서원을 했습니다. 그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베개로 삼았던 돌을 세워놓고 그 위에다 기름을 붓고 그 다음 그곳 이름을 뭐라고요? 루스라는 그 이름을 뭐라고요? 벳엘이라고요. 베이트 엘로힘, 하나님의 집, the house of God. 남들은 그게 루스입니다. 루스가 뭐 아마 아몬드 나무나 그런 그런 나무, 나무가 많은 삼림지대였던 것 같거든요. 뜻이 보통 그렇게 해석합니다. 나무들 많은 그 숲.
그럼 아무런 의미 없는 거예요, 루스는. 근데 그 자리가 야곱에게는 하나님의 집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만난 영적인 체험의 장소, 은혜의 장소로 변화된 겁니다. 그래서 그 자리, 그 자리를 야곱이 벳엘이라고 부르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집에서 야곱이 하나님께 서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셔서 나를, 나를 보호해 주시고 나로 하여금 평안히 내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오게 하신다면, 이거 사실은 하나님 먼저 하신 약속이잖아요. 하나님께서 만약에 그 약속을 신실하게 지켜주신다면 하나님, 저도 하나님께 맹세할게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될 것이며 내가 하나님 믿겠다는 얘기죠. 내가 돌로 세운 이곳에 하나님의 전이 될 것이며 예배 처소를 세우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내가 나의 소득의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세운 것을 두 번째 걸 제외하고 사실은 다 아브라함이 했던 얘기잖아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섬기고 믿었고 그 다음에 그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살았고요. 모리아산에서 제단을 쌓기도 했죠. 그 다음에 그가 하나님께 십일조를 드렸지요. 아버지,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믿음을 자기가 이어나가겠다는 믿음의 고백을 지금 야곱이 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이 본문을 읽으면서 저도 도전받고 여러분에게 도전하고 싶은 게 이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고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체험한 야곱이 했던 게 뭐라고요? 서원이라니까요. 서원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중요한 날들 많습니다. 우리 인생에. 네? 그날 까먹고 나면 인간과의 관계가 깨어질 만한 어려운 상황에 직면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억해야 될 것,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잊지 말아야 될 것, 신자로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했다면, 하나님이 부으신 능력을 우리가 체험했다면, 하나님의 임재 앞에 우리가 서고 우리가 영적으로 그런 체험이 있다면 그날 기억하시면서 하나님께 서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영이 둔해져 가지고 하나님이 부으신 은혜를, 영적인 체험을, 아, 당연한 것이야, 이래도 돼, 뭐 자연스러운 거야, 그냥 하나님 항상 해오셨어, 이렇게 해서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은혜가 은혜인 줄 알고 감사하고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맑은 영, 민감한 영 가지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서원을 해도요, 우리 정직하게 말하면 다 못 지킵니다. 목사 지킬 것 같습니까? 제가 성경 몇 번 읽기로 약속했을 것 같아요, 하나님께. 제가 살 빼기로, 아니, 살, 살은 아니죠. 어쨌든 결심 많이 합니다. 근데 실패하고 있잖아요. 야곱도 마찬가지입니다. 야곱이 이 서원하고 난 다음에 아마 눈물 뽀글뽀글 흘렸을 거예요. 지금 저처럼요. 근데 그 다음에 야곱의 삶이 변했습니까? 안 변했습니다. 그러나 서원을 하는 그 순간에 우리가 하나님께 결단하고 있고요, 우리의 믿음이 조금 자라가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때로는 하나님의 방식이 아닌 세상의 방식을 따라서 야곱의 그 이름처럼 다른 것들 자기가 원하는 움켜잡기 위해서 딴 생각할 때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을 치시는 겁니다. 야, 야, 잠시만, 잠시만. Wait, wait. 너 그때 맹세한 것 있잖아. 하나님 믿겠다며. 하나님께 제단 쌓는 삶 살겠다며. 하나님께 구별해 드리겠다면서. 성령님이 우리의 마음을 만지시고 우리를 영을 깨우신다니까요. 하나님이 그것을 가지고 우리에게 요구를 하시는 겁니다. 물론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실 자격은 다 있죠. 그런데 우리가 입술로 고백했잖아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 살게요. 야곱의 인생에 하나님 나타나십니다. 삼십일 장이나 삼십오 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나타나서 네가 그때 맹세했던 그 맹세 지켜라 라고 요구하시는 거예요. 이때가 어떤 상황이었는데 야곱이 다른, 다른 짓 하려고 할 때, 야곱이 인생 가운데 정말 어려움을 겪고 고난 가운데 있으면서 아, 나 지금 답이 안 보일 그때 하나님께서 그 맹세를 기억시키시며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요구하신다니까요. 그래서 서원의 유익이 많습니다. 환난과 곤란이 올 때, 우리가 그 문제에 휩쓸려서 하나님을 잊고 살 때 하나님께서 그 서원을 우리에게 기억나게 하시며 깨어진 하나님과의 관계를 먼저 회복시킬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깨워주십니다. 서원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거창하지 않아도, 물론 가는 데마다 교회 세우고 가는 데마다 예배 조수하면 좋겠지만 설령 그러지 못한다 할지라도 여러분이 은혜 받을 때 하나님, 내가 이번 한 주 동안 이런 삶 살기를 원합니다. 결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서원은 조심하셔야 됩니다. 내 서원이 나의 열심인지, 오늘 우리 찬양했던 것처럼 하나님보다 주의 영보다 앞서지 않, 않아야 됩니다. 사사기 십일 장 보면 입다라는 사람 나타나죠. 이분이 기생 출신으로 정말 인생이 자서전 쓰면 책 한 세네 권 써야 될 만큼 인생이 기구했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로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사사로 세움을 받고 난 다음에 전쟁터 나갈 때 뭐라고 맹세했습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승리를 허락하신다면 내가 돌아올 때 우리 집에서 나를 맞이하는 제일 첫 번째 사람을 하나님께 번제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자기가 아브라함입니까? 왜 갑자기 사람을 죽이겠대요? 전쟁을 이기고 돌아왔는데 자기의 딸이 그를 맞이합니다. 하나님께 맹세한 게 있으니 어떻게 해요? 그 딸을 결국은 번제로 잡아들였습니다. 입다가 신앙이 좋은 게 아니고 입다가 입이 싼 겁니다. 네? 입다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을 못한 겁니다. 사사로 부르심을 받았는데. 우리 지난번 사, 사도행전 살펴볼 때 봤잖아요. 바울을 죽이기까지 밥도 안 먹겠다고 단식을 금식하며 맹세한 사람이 사십여 명이 됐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서원은요, 하나님 뜻에 맞는 서원, 사람 살리는 서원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는 게 뭐, 뭐예요? 죽은 우리를 살리는 거잖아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이게 하나님 은혜 아닙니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모든 은혜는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우리를 통하여 오늘 아, 야곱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천하 만국이 너와 너 후손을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는 하나님의 복을 나눠주는 축복의 통로, 영혼 살리는 하나님의 도구가 되는 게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까 우리의 소원도 당연하게 옆 사람 살리는 게 되어야죠. 하나님 이 은혜 받았으니 내가 마음 독하게 잡아서 저 예수 안 믿는 저 인간을 내가 완전히 박살내버렸습니다. 아니요. 저 인간을 내가 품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도무지 변화되지 않을 것 같은 술만 먹고 아니면 폭행하는 그 사람, 아니면 뒤에서 뒷담하는 사람, 나를 괴롭힌 그 사람, 내가 예수 사랑으로 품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게 소원이 돼야지. 눈에는 눈, 이에는 이로 내가 뒤에서 스태핑을 할게요? 아니요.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우리의 서원은 사람 살리는 서원. 우리의 서원은 하나님의 뜻에 맞는 서원이 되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책망하신 거 그거잖아요. 당시 예수님 당시 사람들이 하나님께 서원할 때 맹세하면서 하나님은 성전으로 하지 않고 성전의 금으로 맹세합니다. 제단으로 맹세합니다. 제단의 제물로 맹세합니다. 여러분, 이거는 주객이 바뀌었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께 맹세하는 게 아니고 사람들 보이기에 좋게 맹세했다는 얘기입니다. 하고 내가 교회 목사인데, 그래도 내가 예수를 몇십 년 믿었는데 이 상황에 내가 눈물 좀 흘려줘야 되고, 이 상황에 내가 헌금 좀 해야 되고, 이 상황에 내가 이렇게 헌신해야 되고 보여주는 거죠. 귀합니다, 그런 헌신들. 근데 그것이 본질이 아니잖아요. 주님께서 그런 맹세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거 아닙니까?
신앙생활 오래 하신 분일수록 아마 이런 유혹을 점점 더 받을 겁니다. 거룩함을 가장한 거만함과 교만함과 가식을 우리가 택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히, 분명히 부모님을 공경하라고 했는데, 잘 섬기고 리스펙 하라고 했는데, 어, 아버지 정말 죄송한데 내가 이번에 아버지 생활비 못 드려요. 왜? 하나님께 헌금해야 돼요. 그게 고르반이잖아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신자로서, 신자까지 안 가고 최소한 인간으로서 해야 될 도리를 등한히 하는 것 옳지 않습니다. 오늘날 교회들이 세상에 욕을 먹는 이유가 뭔지를 생각해 보셔야 돼요. 불신자들도 안 하는 짓들을 교회에서 합니다. 목사들이, 장로들이, 예수 오래 믿었다는 사람들이, 성경을 안다는 사람들이 거룩함을 가장하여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이것을 하기 때문에 내가 욕은 안 하겠어. 아니요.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해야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 가운데 서원이 회복되어야 합니다. 그 서원은 우리에게 베풀으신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며 나누어 주는 서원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감사와 감격이, 그리고 그것을 나눠주기 위한 여러분의 결단의 고백들이 더 많아지기를 바랍니다. 기억해야 될 많은 일들이 있지만 그것들과 함께 주님께서 나에게 베푸신 은혜, 나를 찾아와서, 찾아오셔서 위로하셨던 그날, 나의 죄를 용서하셨던 날, 나에게 새 힘 주셨던 날, 시간 시간을 기억하며 감사의 고백들, 그리고 그 사랑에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한 여러분의 헌신의 결단들이 여러분 삶 가운데 많이 많이 채워지기를 원합니다. 그러한 서원의 기념일들이 많아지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자격 없는 저희를 사랑하셔서 일방적으로.